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페이지로 팔백이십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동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네, 오늘 임명예배로 드리는 시온 찬양대와 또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을 찬양하는 또 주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길 바랍니다. 어, 현 시대는 음, 삼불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에게 많은 불안이 넘쳐납니다. 또 사람들을 보면 얼굴이 많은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그 안에 뭔가 모를 많은 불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굉장히 많은 기술과 여러 가지 진보로 인해서 과연 사람이 필요 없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미래가 참으로 불확실하다는 것입니다. 불안하고 또 불만이 있고 불확실한 시대, 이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많은 위기가 올 때도 있고 또 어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져 있는 나라의 상황도 그렇고 또 전쟁의 위험 가운데도 있고 특별히 청년들을 비롯하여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굉장히 고민해야 되는 그러한 시대에 있습니다. 또 어르신들은 준비되지 못한 또 노후를 살고 있는 그런 어려운 시대 가운데 있습니다. 인간의 삶은 고난과 또 이러한 불안의 연속의 삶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탔던 그 배에도 풍랑이 왔던 것처럼 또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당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고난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라면, 그대로 끝이라면 정말로 어, 안타까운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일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시편 이십칠 편의 다윗의 시인데 이 고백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 중에 하나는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불안의 시대, 많은 어려움의 시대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는 그 삶, 그게 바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들의 고백을 통해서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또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는 고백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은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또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말하고 있고, 또 삼 절에서는 여러 원수들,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그때에도 여전히 내가 태연하리로다, 내가 개의치 않고 나의 평안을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학자들이 이 이십칠 편 다윗의 이 시를 이때쯤 쓰여진 거라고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다윗의 아들 중 한 명이었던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하고 아버지인 다윗을 죽이러 쫓아, 쫓아다니는 그때에, 그 위기 가운데, 세상에 많은 또 우리 삶의 위기도 있지만 내 자식이 나를 죽이겠다고 칼 들고 쫓아다니는 그러한 중차대한 위기 가운데 다윗이 이 시를 썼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생애 가운데 어쩌면 가장 큰 위기를 지금 만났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태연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 위기의 순간에도 이와 같은 고백을 드릴 수가 있었을까요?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은 모든 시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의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수단이 무엇인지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십칠 편은 한 사람의 삶의 경험을 통하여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시련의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나의 자기의 신앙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빛, 나의 구원, 내 생명의 능력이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죠. 여기서 빛, 구원, 또 생명 이런 단어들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할 때 쓰여지는 그러한 단어들입니다. 아, 믿는 사람들에게 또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어, 어둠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어둠은 우리의 약함과 아, 죄로 인해서 어, 우리에게 가져온 현실을 어둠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능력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빛입니다. 아주 처철한 흑암 가운데서도 촛불 하나만 켜면 굉장히 수키로 떨어진 곳에서도 그것이 보인다고 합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는 유일한 능력입니다. 이것은 우리 약함과 죄로 인하여 오게 된 모든 저주의 현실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오직 빛뿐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 구 장 이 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이 세상을 흑암으로 또 어두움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쳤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또 요한 사도는 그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니다, 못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어둠 가운데 거하게 됐을까요? 성경 그 이유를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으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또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우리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게 됐으면 자꾸 하나님 앞으로 찾아가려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 없이 우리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우리 스스로 어 이제 생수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겁니다. 근데 거기는 생수를 가두지 못할 터질, 터진 웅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암만 그 웅덩이를 파봤자 그거는 터진 웅덩이밖에 될 수 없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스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뭔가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그것은 미터진 독에 물을 붓는 격이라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우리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뭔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많은 우상으로 우리를 채웁니다. 이것만 있으면 하나님 없어도 이것만 있으면 나는 만족할 수 있어. 이거면 내 삶이 행복해라고 자꾸 우상된 것들을 우리 마음에 채워놓지만 그 우상은 때로는 다른 것으로 대체될 뿐 결코 우리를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만족을 줄 수 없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어둠 가운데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오늘 나의 빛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빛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으로 어둠이 결코 자신을 이길 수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곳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고백할 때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서 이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가 막힐 웅덩이와 또 수렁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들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절망스럽다고 하는 그곳에서 일하기 시작하시고 그곳에서 우리를 건지실 능력이 있으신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이와 같은 절망의 상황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고백할 때 구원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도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한 가지 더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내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내 생명의 능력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 거기에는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들 가운데도 특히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생명의 보호자라고 고백할 때 거기에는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의미의 고백이 그 안에는 들어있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있는 자에게 죽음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취하여 가실 때까지 어떤 것도 자신의 생명을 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는 오늘 일 절에서 또 다윗이 신앙의 고백으로 인하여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어떻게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는지 대해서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에 대하여 신앙의 고백을 할 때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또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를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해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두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우리 마음 가운데 생각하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다윗의 고백처럼 빛이 되시고 또 구원이 되시고 또 나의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고백할 때 우리는 어떠한 두려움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고 또 생의 위기의 순간에서도 다윗의 고백처럼 태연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 절과 삼 절에서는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인해서 자신이 어떠한 위험, 그러면은 어떠한 위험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었는지를 오늘 고백하고 있는, 있는데, 어, 이전에는 악인들 또 원수들이 내게로 달려왔지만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삼 절에 가니까 그 규모가 더 커졌습니다. 원수 또 나의 악인 대적자들이었는데 이제는 군대로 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자유하고 하나님 앞에서 태어날 수 있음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다윗의 구원이 되어주실 때 대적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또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자유롭고 또 어, 태어날 수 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사 절에서는 어, 하나님께 바라는 일이 한 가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의 가장 큰 관심일 것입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집이란 이제 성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짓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당시 성막은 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임재해서 같이 계시는 곳의 상징이 성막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소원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것, 늘 주님 앞에서 살기 원하는 것이 다윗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환난으로 인해서 마음을 빼앗기기보다는 그 환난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또 오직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만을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의 삶입니다. 그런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 고백은 다윗이 하나님을 나의 빛과 구원과 또 생명의 능력으로 고백한 결과로 인해서 갖게 되어진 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의 초막 또 그의 장막은 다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자신의 보호 그늘 아래서 숨기시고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그 다윗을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또 위기의 순간이 있었지만 아무도 그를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어, 이처럼 확신한 그 구원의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그늘 아래 있었기 때문에 환난 가운데서도 태연하게 살 수 있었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어, 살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시련의 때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을 새롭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어, 갖게 되는 확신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내가 또 이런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고백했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고 또 그 확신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이 후반부에서 기도하며 이 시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시련의 때에 그것도 자신의 삶의 가장 큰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어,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날마다 새롭게 했습니다. 어제 만난 하나님, 내가 십 년 전에 내가 젊었을 때 만난 그 하나님의 은혜로 거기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내가 생애에서 한 번도 당해보지 못한 절망, 정말로 절망적인 큰 어려움의 위기도 있었, 위기지만 그럼에도 또다시 새롭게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나의 이 어두움 가운데, 마음의 수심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오시는 빛으로 고백했고 이 큰 환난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구원의 하나님으로 고백했고 또 내, 나의 생명의 능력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오늘 새롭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음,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는 오늘 아들에게 배반당해 목숨이 위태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나의 빛, 구원, 생명의 능력으로 확신에 찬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확신에 찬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읽는 우리 또한 다윗뿐만 아니라 이 고백이 온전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다윗의 신앙 고백, 요한의 신앙 고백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다윗보다도 더 큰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시대는 성막에서 제사를 통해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을 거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믿음을 가졌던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흑암에 거하는 우리들을 더 이상 보고 계실 수 없어서 주님의 그 큰 사랑을 확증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이 땅에 먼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이 마음의 어둠 가운데 빛으로 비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제사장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다면 이제는 친히 나와 주님과 일대일로 대면해서 주님 오셨을 때 휘장이 찢어졌던 것처럼 이제 담대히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이제는 주님을 눈으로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손을 잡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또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은혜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주님이 나의 빛이 되시고 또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우리의 입으로 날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시고 기도하시고 이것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원수가 또는 다윗이 말한 것처럼 군대가 우리 안에 집치, 진치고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겠다는 그 약속을 누구로 보여주셨나요? 예수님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기까지 그분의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빛 비춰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우리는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고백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시온 찬양대 임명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이 주님을 날마다 새롭게 어제 하나님, 어제 만났던 하나님 또 오늘 새롭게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새로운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 빛과 구원과 생명의 능력을 주시는 주님께 고린도 후서의 말씀대로 하면 우리는 중매쟁입니다. 누구와 누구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신랑 되신 예수께로 인도하는 중매쟁이들입니다. 그 중매쟁이 역할을 또 감당하는 또 귀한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삶의 가장 큰 위기 가운데서 주님만이 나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주님이 누구신가, 내 안에서 누구이시고 나를 어떻게 움직이시며 나의 삶을 어떻게 바꾸시며 내가 위기 때에 나를 어떻게 도와주시는 분이신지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각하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하며 입술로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뜨겁게 우리 이웃들에게 전하는 주님의 귀한 중매쟁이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